진짜 Let's do it 하고 나서 생각해도 안 늦어요. 비슷한 이야기들이 진짜 많은데 실패에 대한 걱정, 고민, 나중에 이걸 선택했을 때 다른 걸 못하게 될 것 같은 두려움, 선택하고 이런 나쁜 결과가 나타나면 책임지고 싶지 않은 마음, 그리고 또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뭔가 하나라도 정해서 확실하게 가지고 가고 싶은 마음, 다 모두가 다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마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불안감, 걱정들이 내가 무언가 행동을 하지 못하게 막고 있다는 것, 아, 난 왜 이런 생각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나? 자책할 수도 있어요. 그런 자책의 끝에는 사실은 내가 이렇게 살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으니까 그 마음을 좀 잘 들여다봤으면 좋겠어요.
실패해도 되니까 해보자 이런 메시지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만큼 20대 때 뭔가 해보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 이런 것들이 참 공감도 되는 것 같고요. 근데 또 뭔가 또 도전하기가 어렵고 망설여지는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넘어지면 좀 아프잖아요.
맞아, 맞아.
아픈 걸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치만 앞서 연희가 말한 것처럼 그런 걱정하는 내 마음을 좀 잘 들어줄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좀 내가 이렇게 넘어지면서 뿌려지는 이런 많은 색깔들이 나를 만드는 그런 것 같아요. 다양한 경험들을 추천을 진짜 많이 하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는 20대 때 좀 이거 못해서 아쉽다 이런 게 뭐가 있는지 궁금해지네요.
저는 유럽 여행이 떠올라요. 그래서 유럽 여행 안 가본 게 좀 아쉽더라고요.
나도.
그때 당시에는 좀 완전히 새로운 나라에 가는 게 좀 혼자가 무섭기도 했고 또 돈 걱정도 막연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활비 같은 것도 뭐 미래를 위한 저축이라 치고 여행하지 말고 좀 아껴보자라는 생각도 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유럽 여행할 때 큰 돈이 좀 필요하니까 그래서 더 망설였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나고 보니까 진짜 앞뒤 안 따지고 그렇게 여행 갈 수 있는 시기는 또 그 20대가 좀 유일한 시기 같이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맞아.
지금은 이제 뭐 휴가를 한 달 어떻게 낼 거며, 일은 또 어떻게 할 거며, 돈은 진짜로 현실에 써야 하는 돈들도 계속 나이가 들면서 생기다 보니까 더 망설여지는 게 더 큰 것 같아요.
불가능. <laughs>
그래서 사실 유럽 여행이 꼭 아니더라도 뭐 국내라든지 해외라든지 여행을 좀 20대 때 더 많이 가고 더 다양하게 가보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이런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허.
생각해보면 그때는 가족도 그렇고 뭔가 주변 사람 눈치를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내가 이걸 해도 될까? 이걸 하면 좀 이상해 보이지 않을까? 잘하지 못하는데 괜찮을까? 하는 나 스스로 눈치도 좀 많이 봤던 것 같고, 그치만 오히려 뭔가 해봤을 때 미래의 선택지를 더 많이 갖게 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경험들이 좀 나는 이런 것도 해봤어 라는 형태로 다양하게 내 마음에 남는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게 나의 자존감을 오히려 자존감이나 자신감을 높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 혹시나 잘 되지 않더라도 그 안에서 배우는 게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음. 음.
저도 그랬던 것 같아서 좀 공감이 돼요. 어쨌든 빨리 취업을 하든 대학원을 가든 뭐라도 정해야 될 것 같고, 정하고 나서는 진짜 그 길로만 쭉 고속도로처럼 달려야 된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되게 이런 불안감과 조급함 때문에 다른 선택지들은 좀 닫아놓고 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요새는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 내가 좀 어디로 가야 될지에 대한 방향 탐색도 다양한 좀 경험들과 가능성을 좀 체험해봐야 가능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히려 조바심 내지 않아도 되는 시기가 20대니까 사실 지금은 너무 많이 와서 돌아가기도 애매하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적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오히려 20대 때 좀 아쉬운 거 없이 해보고 싶은 건 시간 걱정 말고 다 해보는 걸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진짜 이 말이 안 와닿을 수 있는데요. 24세 칼 졸업해서 취업하나 30살 먹어서 취업하나 똑같은 신입사원인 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빨리 사회에 뛰어들어서 제 몫을 해내는 사회인이 되어도 좋은데 그렇지 않아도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는 언젠가 자기 몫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내가 지내온 살아온 순간들이 나한테 추억이 되고 자산이 된다는 것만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20대는 나한테 볕도 주고 물도 주고 바람도 쐬어주고 무럭무럭 자랄 자산을 만들어주는 시기라는 걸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사실 일찍 취업해서 돈을 좀 일찍 벌기 시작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저도 막 오래 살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지내오면서 정말 많은 다양한 기회들이 어떻게 어떻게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끊임없이 오고, 뭐 예를 들면 직장을 옮길 수도 있는 거고, 직업을 바꿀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진짜 정말 무한한 가능성들이 우리에게 펼쳐져 있다는 거를 좀 염두에 두면서 좀 조바심 없이 이렇게 좀 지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네요.
공감.
못 노셔서 진짜 한이 되신 것 같아요. 진짜 얼마나 열심히 사신 거지?
아,
와, 근데 대학생들 진짜 바쁘잖아요.
맞아.
맞아.
진짜.
근데 놀라고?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직장인들한테 평일 낮은 진짜 연차를 내거나 모두가 쉬는 공휴일이 아니면 누릴 수 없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제가 20살 때 내일로 갔던 게 너무 기억에 남아요. 아예 일주일을 통으로 비우고 여행을 갔다 오고 그때 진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미화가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대학생 그 시기에 할인 진짜 진짜 많거든요.
음.
그래서 평일 낮에 여유 부릴 수 있는 시간도 많고 하니까 여러분이 관심 있는 곳 그리고 궁금한 곳 있으면 자유롭게 가보시고 다른 사람들이 그러면서 어떻게 사나 좀 구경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맞아요. 저도 이게 좋은 팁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대학생이라면 가끔 수업을 빠지거나 혹은 직장을 다니는 20대라면 가끔 진짜 반차나 연차를 내서 어느 하루는 정말 충동적으로 한번 이렇게 나가서 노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대학생 때 생활을 떠올려 보면 저희 대학교 때 큰 이제 잔디밭이 있는 광장이 있었는데 진짜 날이 좋은 날이면 친구들이랑 그날 점심 수업을 땡치고 <laughs> 거기서 짜장면을 먹든 맥주를 먹든 참 그렇게 보냈던 경험이 저한테는 되게 재미나고 또 가끔 힘들 때 되새기는 추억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네, 날이 너무 좋은데 때론 너무 놀고 싶어서 참기 힘들다 이러면 그냥 수업이든 직장이든 가능하다면 <laughs> 반차든 빠지든 해서 놀아도 될 것 같다. 그렇게 하루 논다고 해서 사실 엄청나게 큰 일이 생기는 거는 아니니까.
맞아요. 이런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매번 그렇게 놀 수는 없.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laughs> 네, 근데 이런 마음, 아, 내가 좀 놀려면 약간 좀 내려놓고 놀 수 있다?
음, 음,
이런 마음이 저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니, 진짜 이거는 제 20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 <laughs> 진짜 나의 20대야 듣고 있니?
월급만으로는 생활을 꾸리기가 너무 힘들고 물가도 너무 비싸고 집은 요즘 말해 뭐합니까?
음.
그래서 이 조언이 진짜 정말 정말 많았어요. 소중한 월급으로 어떻게 따박따박 모아가지고 살 수 있을지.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내 자산 가치를 늘릴 수 있는 활동이 좀 뭐가 있을지 좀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주식이랑 비트코인 얘기가 진짜 많은 걸 보고 저는 조금 약간 씁쓸했던 것 같아요. 뭔가 그만큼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뭔가 한계가 있고 이렇게 부딪히는 게 있으니까 현실의 벽이 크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또 느끼고 있구나. 다들 쉽지 않은 청년의 삶을 살고 계시네요. 함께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운동 꼭 합시다. 진짜 거창한 게 아니라 산책 겸 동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고 해 떴을 때 볕도 좀 쐬고 막 멋진 운동복 갖춰 입고 어디 시설 가서 운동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매일 나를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고 광합성 좀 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진짜 제가 저의 20대에게 너무 말하고 싶은 <laughs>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런 주기적인 활동이 아니어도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이든 내 몸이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병원에 가서 검사 잘 받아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절대 20대의 체력이 나의 평생 체력이라고 <laughs>
절대, 절대.
절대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영양제 꼭, 꼭 챙겨 드시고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식사 막 거르고 아무거나 대충대충 깻잎 때우지 말고 꼭 건강한 음식, 제철 음식 찾아서 나를 위해서 건강하게 잘 먹어봅시다. 나는 앞으로 오래오래 살아야 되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
건강합시다!
건강합시다. 아, 진짜. 뭔가 진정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조언인 것 같아요.
눈물이 날 뻔했어요.
엉엉.
아, 진짜. 저도 뭔가 얼마 전에 20대로서 많이 반성을 하고, 그러니까 사실 그 20대 때 더 이제 돈이 없으니까 이제 막 뭔가 건강을 챙길 여유가 더 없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라도 조금이라도 챙겼으면 하는 마음이고, 그래도 놀 때는 좀 정신 놓고 이제 놀 수도 있어요. 근데 평소에는 <laughs> 정신이 좀 있을 때는 운동도 좀 하고, 예, 먹을 것도 좀 챙겨 먹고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러니까 건강, 건강 얘기하는 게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도 평생 건강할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진짜로 작은 습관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남겨주셨지만 진짜 밥 거르지 않는 습관, 혹은 진짜 하루에 10분이라도 스트레칭을 하든 운동을 하든 이런 작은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 꾸준히 좀 하면서 건강도 좀 지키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오래 할 수 있는 롱런의 비결이 바로 이 건강인 것 같더라고요. 나중엔 허리 아프거나 그러면 오래 앉아있거나 다른 거 하지도 못해요. <laughs> 건강합시다.
맞아요. 허리 잘 챙기시고. 네.
나를 좀 불편하고 불쾌하게 만드는 사람과의 경험에서 주로 내가 어떤 사람이랑 관계할 때 편하고 불편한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내가 이런 사람이 있을 때 불편하구나 하는 이유를 알게 되면 반복되는 상황에서 아, 그럼 이럴 때 난 어떻게 해야지 하는 방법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저한테 좀 도움이 됐어요.
음.
맞아요. 그 당시에 좀 제가 관계에서 느꼈던 다양한 감정들이 결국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찾는 과정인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좀 어떤 사람이고 그래서 나는 어느 사람하고 좀 편하고 또 이런 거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 과정을 좀 겪어내면서 제가 성숙해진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기도 해요. 저 자신을 더 잘 알게 되면서.
음,
그래서 이 사람이 남겨주셨던 한마디처럼 뭔가 불쾌하게 만드는 사람한테 내 마음의 에너지를 좀 지나치게 쓰지 않고 적당히 넘기게 되는 법도 그때서야 자연스럽게 좀 배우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한테 더욱 마음을 쓰게 되는 것도 결국 이 과정 중에 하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맞아. 30대가 되면서 주변 사람들의 소중함? 아까 리니도 얘기를 해줬는데 그런 걸 좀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이를 때 부모님에게 좀 잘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개인적으로나 아니면 이제 친구들, 주변 사람들이 겪는 뭔가 이제 소중한 사람에 대한 부재나 상실 이런 것들을 좀 겪으면서 아, 이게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좀 한 번쯤은 죽음에 대해서 그런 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나에 대한 죽음도 좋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그런 죽음도 그런 의미들을 좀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20대 때.
음,
이런 생각을 하면 좀 내가 어떤 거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면 좋을지에 대한 힌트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막 대학교 수업이나 이런 데서는 묘비명 짓기 뭐 이런 것도 하잖아요.
음.
그럴 때 뭔가 내가 죽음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에 저는 되게 좋은 활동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당시에는 열내고 슬퍼할 만한 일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내가 경험했던 열내고 슬퍼했던 것들이 지금의 사소한 행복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기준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픔도 기쁨도 열심히 느꼈기 때문에 그런 소중함을 많이 알게 되는 거라고 느껴져요.
공감.
이렇게 좀 한마디를 좀 보면서 많은 생각도 들고 좀 한편으로는 가슴이 따뜻해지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20대의 나는 지금의 나와 그렇게 크게 다른 것 같지는 않아요. 여전히 저도 불안하고 서투르고 막막하게 느껴지는 순간들도 있고, 또 그치만 한편으로 확실한 거는 지금의 나는 좀 어떤 모습의 나일지라도 좀 그래, 이게 나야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지난 시간보단 조금 생긴 게 아닐까, 이런 힘 같은 게 좀 생긴 것 같아요. 이건 분명히 아마 20대 때 제가 아파보기도 하고 또 나는 어떤 사람인지를 좀 치열하게 고민한 결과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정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쩔 때는 즐겨보기도 하고 한없이 불안해보기도 하고 이런 시간들이 쌓아준 짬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여러 한마디들 중에서 사실 저는 계산 없이 정말 그냥 해보라는 말, 뒷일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30대에 내가 책임질 테니 마음먹은 대로 해보라는 말이 제일 든든하기도 하고 20대에 제게 전해주고 싶은 말과 제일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음 가는 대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저는 나름 열심히 살았던 20대라고 생각하는데 돌아보면 많이 아쉬워요. 나보다 더 열심히 사는 친구랑 보면서 비교하고 자책하고 나는 저 친구처럼 되지 못할까 막 단정하고 스스로 막 못나게 보고 괴롭히고 그런 20대가 좀 돌이켜보니 아쉬워요. 그냥 비교하지 말걸. 그냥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내가 필요로 하는 일에 그냥 시도해볼 걸. 더 놀 걸. 더 건강 챙길 걸. 나한테 소중한 사람 얼굴 한 번 더 볼 걸. 뭐가 그렇게 걱정되고 무서웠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쉽지만 어쩌겠어요. 열심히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고, 열심히 해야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지나보니 열심히 해도 좋은 결과가 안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도 세상 안 망한다는 걸 제가 알게 됐거든요.
어허. 유레카.
유레카. <laughs> 세상이 망하지 않아요.
안 망해요.
그렇게 쉽게 망하지 않아요. <laughs> 인생 계속돼요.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지만 진짜 이제는 그렇게 많이 걱정을 아예 안 한다는 건 아닌데요. 걱정을 좀 덜 하게 됐다? 그리고 앞으로 저의 삶, 서른과 그 이후의 삶에 어떻게 지내게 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힘들어도 걱정이 돼도 그럭저럭 잘 지낼 수 있겠구나 하는 묘한 자신감? 확신? 그런 게 조금 생겼어요. 못난 마음이 들어도 좀 부족해도 어쨌든 이게 나니까. 그리고 이런 나를 같이 지켜보고 얘기 나누고 같이 머리 맞대고 고민하고 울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거기서 내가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떤 삶을 살아도 그게 나라는 걸 좀 받아들이게 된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제가 뭘 더 원하는지, 뭘 더 필요로 하는지 스스로한테 좀 물어보는 일들을 하고 싶고 나를 제일 먼저 좀 챙겨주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이 코멘트 해주신 것 중에서도 잘 살았어, 잘 견뎠어, 네가 있어 내가 산다 라는 말이 제일 많이 와닿았어요. 여러분도 이미 충분히 잘 하고 있고 기특하니까 오늘은 나 자신을 이렇게 한번 안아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장해, 기특해요.
저도 그 말이 참 따뜻하고 되게 뭉클한 그런 메시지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응원하는 그런 메시지들을 보니까 새삼 저는 제 20대를 그렇게까지 응원을 못했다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저한테 좀 미안하기도 하고, 우리가 대학 생활이나 취업 준비, 그리고 대인관계, 사회생활 이런 것들이 정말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들인데 그냥 그 고민하는 것 자체가 진짜 애를 많이 쓰고 있다.
음.
이런 것을 좀 많이 인정해줬으면 좋겠고 나의 그런 20대에게도 얘기해주고 싶고 지금 20대인 친구들에게도 꼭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음.
근데 사실은 좀 더 놀아라, 도전해라, 쉬어라 이렇게 얘기해도 그렇게 결국 절대 못하고 열심히 막 이렇게 막 어떻게든 취업을 해야 되고 막 이런 친구들 있는 거 알아요. <laughs> 있는 거 알아요. 근데 그래도 괜찮아요.
음.
그래도 괜찮고 무엇이든 그냥 여러분들의 선택을 좀 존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음.
내가 이렇게 좀 각박하게 사는 것도 그게 나의 선택이다. 그런 것들을 좀 충분히 인정해주고 이해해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나를 제일 잘 이해할 수 있으니까. 물론 저도 잘 안 되지만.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스로 그런 자신의 선택에 그리고 그런 선택을 한 자신의 마음을 충분히 잘 돌봐주고 소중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수고했어 오늘도.